에겐남처럼 두고 있네요, 진짜. 맨날 그 스스로는 그 테토, 테토남이다 그렇게 자부하고 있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은. 일단은 가볍게 좀 몸풀기 형식으로 <clears throat> 가볍게 세 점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세 점부터. 몸풀기면 네 점? 네 점부터 해볼까요, 그러면? 네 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바로 이렇게 하면은 어? 내가, 내가 접으면 안 되는데? 잘못됐네요. 제가 접을 <laughs> 네 점에 제가 접혀야 되는데 잘못 신청을 해버렸네요. 그쵸? 그러게요. 카타고를 제가 뭐 근데 이, 이 친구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? 너무 도발적인, 도발적인 건지 아니면 나를 무시하는 건지 모르겠는데, 근데 이 말이 되나요? 첫 수부터 여기 저, 여기 붙이는 건 뭐 나를 너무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, 지금 제가 그래도 요즘 나름 그래도 시합도 여러 판 두면서 승부 감각을 좀 키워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붙인 건 좀 선 넘었다, 그쵸? 근데 뭐 이런 수법이 이게 좋을 리가 있나? 이거 뭐 인공지능이라고 해도 이거를 제가 찬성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. 이거 축도 아닌데 이거 그냥 단수를 쳐버리네. 빨리빨리 둬볼게요. 일단 네 점이고 하니까. 이거 뭔데 뭐 백이 세력이 좋긴 하지만 저도 실리가 짭짤해서. 아, 보령 코치. 보령 코치는 송해죠. 송해. 짝송해. 아, 이 또 막상 인공지능 이렇게 도우니까 또 약간. 아, 오늘 명인전이 있어요. 아, 아, 명인전 조금 아쉬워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올해 좀 잘했는데. 사이트 소개에 송해 없어요? 송해 있는데. 네, 시청자분들은 지금 푸른 수목원 대 카타고의 대국을 보고 계십니다. 자상 실리 너무 크죠? 뭐 나한테 어떻게 이기려고 카타고. 이렇게 실리 크게 내주고 이길 수 있겠어?
그쵸. 포스코 팀 원래 코치가 그 최철한 구단이었, 최철한 구단 상품이? 푸른하늘님 드리는 걸로 어떨까요? <clears throat> 근데 뭐 <laughs> 그러네요. 약간 그런 감이 있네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요새 또 날이 또 워낙 덥고 하니까 이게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드시면서 시원하게 또 보내시길. 에잇. 그래도 내 점은 그래도 이기겠죠, 제가. <clears throat> 근데 인공지능하고 둘 때 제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뇌정지가 많이 와요. 인공지능하고 바둑을 어떻게 둬야 되지? <clears throat> 약간 그런 게 많아가지고. 이건 저 안 질 것 같죠? 이거 저도 사실 안 질 것 같은데 약간 인공지능 그 피티에스디가 있어가지고. <laughs> 대회 그렇다고 상대 그 머리를 그렇게 때리면은 그건 논란이 될 수 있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이건 그래도 이기겠지. 요기 한방. 그쵸. 저도 아 명인전 좀 아쉬웠어요. <clears throat> 잘 해가지고 오랜만에 좀 본선도 한번 가보고 싶었고 또 주변에서 또 응원을 많이 해줘가지고 하 간만에 본선 한번 가나 싶었는데 본선을 또 아쉽게 못 갔어요. 근데 또 예선 결승 상대가 워낙 강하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다음 기회를 또 기약해 봐야죠. 공격이나 한번 해볼까요? 심심한데. 공격, 공격.
아, 이게 좀 어렵네. 에이, 그냥 공격하지 마. 공격 못해. 아니, 근데 성지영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어떻게 그렇게 그럴 수가 있지? 태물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성지영이 바둑 스타일이 진짜 여자 기사들이 도저히 진짜 쉽지 않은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. 이건 뭐야? 이건 이 정도는 잡아, 잡아봐야지. 아, 승부를 안 놓은 거요? 아, 승부를 사실 안 놓친, 거의 놨는데. <laughs> 저 승부 거의 놨는데, 예전하고 이제 그 대회를 출전했을 때 마음가짐이 많이 다르죠. 이제는 훨씬 좀 편한 상태로 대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가짐이 좀 많이 다르죠. 올해 주간 여바리, 올해 주간 여바리가 네, 이십구일, 이십구일 첫 방으로 확정이 됐어요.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그러게요. 제가 올라갔으면 제가 진서랑 뒀을 수도 있잖아요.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, 어, 궁금하긴 해요. 진서랑 그, 두면은 대국 내용이 얼마나 처참할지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동그리님. 항상, 항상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. 주간여바리는 저랑 누구랑 할까요? 힌트를 드리자면 주간여바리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인데, 이번 주 명인전 편성표요? 이번 주에 귤이 없나요? 아이, 묘한 응수터지냐? 자꾸 귀찮게 하네. 귀찮게 하네요. 주간여바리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누구죠? 제가 근데 코치를 들어가서 뭔가 이제 더 풀 수 있는 썰이 많아지지 않을까요? 저는 더 좋은 호재라고 생각했어요.
좀 재밌게 둬볼까요? 너무 재미없게 두고 있나? 이겨보려고? <laughs> 아, 근데 여기 패 해소당하면 너무 큰데? 막상 떨리는데? 아, 맞아! 저 바둑 지면은 벌칙이 있대요. 지면 안 돼요. <laughs> 지면 안 돼. 모르겠어요. 그 정확히 안 알려주시더라고요. 벌칙이 뭔지. 해소해! 제가 여장하면은 시청자분들 다 나가실 거잖아요. 그러면 방송 망하죠. 안 되죠. 뭐, 너 근데 그거 뚫은 거 뭐 실속 하나도 없는데 괜찮냐? 늘까? 지금 들어오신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타이젬TV 구독자가 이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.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또 많이 축하해주시고, 그리고 또 지금 구독해서 이렇게 보고 계신 분들께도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 입구자 당한 수 진짜 좋은 수네요. 당황스러운데요? 어, 입구자 둔 수 너무 좋은 수인데? 어떡하지? 제가 그 바둑, 그 김성훈님 말씀해주신 그 바둑을 정확히 못 봤는데 안종사님이 그 엄청난 착각을 하셨다고만 들었어요. 나중에 한번 봐야지 했는데 아직 못 봤어요. 이래저래 너무 좀 바빴어가지고. 아, 근데 충격적인데요? 아, 이 수 아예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 좋은 수인데? 한, 상변 한 칸? 네, 여기 한 칸 뛰는 것도 약간 고민됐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동그리님은 그 실력을 언제까지 숨기실 생각이세요? <clears throat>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엄청 그 잘 두시는 것 같은데. 그냥 건너갈까? 아, 근데 이거 너무 눈물나게 당하긴 했네. 아, 이건 좀 근데 열받는다. 어, 너무 좋은 수를 당해가지고 지금 제가 착점을 못하고 있어요. 다영이 이길 때까지요? 호선에? 하, 스트레스. 너무 스트레스인데? 너무 많이 당했는데? 인공지능하고 두면 이게, 이게 불쾌해서 안 돼요. 너무 나를 그 농락하니까. 이거 근데 여기, 여기, 아, 이렇게, 이 차단하기에 이미 좀 맛이 너무 나빠가지고 차단을 못했는데, <laughs> 그러게요. 저 바알못인가? <laughs> 아, 스트레스. 흑이 끼우면? 흑이 어디, 어디 끼울까요? <clears throat> 아, 그렇게 둘라고? 근데 제가 두기 전에 그 기자님하고 피디님이 카타고 수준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뭐 제가 쉽게 이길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생각보다 잘 두는데요? 뭐 제가 뭐 두 점에도 사실은 뭐 이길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두는 거 보니까 안 되겠는데요? 여기 좌악이 큰 거 맞거든요, 동그리님. 기세죠, 기세. 열받아가지고 지금. 근데 이게 문제예요. 이게 그 그니까 화를 참는 게 중요합니다. 이게 화를 안 참으니까 계속 여기저기 당하고 있잖아요, 제가. 농구하는 티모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벌칙만 저 뭐 하루 종일 하다 가는 거 아니에요? 너무 잘 두는 것 같은데? 이거 그냥 지레 겁먹어서 그러고 있는 건가 지금? 아, 이것도 짜증나네. 아, 인공지능하고 두면 이 혈압이 올라가지고 안 되겠어요. 백이 집이, 집이 없긴 해요. 하, 근데 여기, 여기 또 약간 엮어가지고 또 나를 또 괴롭히려고 또 스트레스. 그니까요, 여기 엮어가려고 이 나쁜 놈. 하남자같이 둘 거야, 하남자같이? 하, 스트레스.
아, 근데 진짜 내가 봐, 내가 스스로 봐도 진짜 이거 한 판 이겨보겠다고 너무 에겐남처럼 두고 있네요, 진짜. 맨날 그 스스로는 그 테토, 테토남이다 그렇게 자부하고 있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은. 아, 힘이 없어져요? 아니에요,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또 그냥 있는 게 정수인가? <clears throat> 갈 때 가더라도. 아, 진짜 스트레스다. <laughs> 너무 눈물나게 당하고 있는데요? <laughs> 지는 거 아니야? 이러다가? 어떡하지? 두질 못하겠는데요? 아, 진짜 너무 많이 당했는데 어떡하지? <clears throat> 얼마나 유리하지? 형세 판단을 별로 안 해봐가지고. 이거 진짜 몸풀기가 아닌데요? 다 오겠는데? 몸을, 몸을 푸는 게 아니고 담이 오겠는데요? <laughs> 아, 벌칙 무서워서 진짜 완전 에겐남처럼 두고 있네. 죽냐 근데? 저 이거 지금 죽으면은 진짜 한 방에, 한 방에 끝나거든요? 아이, 몰라. <laughs> 아, 이것도 어떻게 받아야 돼?
근데 진짜 저 지금 문제가 심각한 것 같은데요? 저 진짜 큰일 난 거 아니에요? 이, 이 장면만 제가 수읽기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지금 산, 사는 수는 봤거든요? 죽을 리가 없는... 아, 또 말 이렇게 하면 또 위험해질 수 있는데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에겐남 같다, 진짜. 어? 나 그거 못 봤는데? 나 진짜 죽는 거 아님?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이거 근데 솔직히 안 죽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너 여기 못 끊잖아. 끊어왔다. 끊어온다. <laughs> 야, 야, 진짜 그거 끊어오면 어떡해. 이게 돼? 이거, 이거 일단 기분 내고. 큰일 난 것 같다. 저 진짜 큰일 난 것 같은데요? 아, 이런 승부를 애초에 만들면 안 됐어. 이런 승부를 만들면 안 됐어. 살려만 줘. 살려만 줘, 제발. 첫 판부터, 첫 판부터 이럴 수 없어. 살려만 줘, 제발. 살려만 줘. 아니, 근데 제가 여길 착각했어요. 여길 붙이고 이렇게 늘면 입구자를 두고 밀고 여길 이어서 버티는 모양을 약간 착각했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미치겠네. 명대사를 인용하자면 제가 진 거지 프로기사가 <laughs> 진 건 아닙니다. <laughs> 진짜 소, 솔직히 사는 수 봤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아직도 제가 될 수도 있어요. 아니, 중앙이 내가 될 것 같은데? 다시, 다시, 다시 희망의 불씨를 살려보자. 아, 이거 왜 끊어놨지? 일단 끊지 말걸. 기다려보세요. 아이, 모르겠다. 지면 뭐 벌칙 받지 뭐. 여길 그냥 씌워볼까? 그냥 씌우는 게 약간 더 느낌 있어 보이네. <clears throat> 소통방송이죠, 타이젬 TV. <clears throat> 아니, 뭐 내가 안 돼? 내가 안 되냐고, 이 친구야. 제발 된다고 해줘. 아, 진짜요? 아, 아, 미치겠다. 미치겠어요, 여러분. 미치겠어요. <clears throat> 여길 그냥 밀어야 되나? 붙여야 되나? 한수만. 아, 그냥 밀어야 되나? 아, 아, 아. 아, 그니까 그게, 그게 있어? 그게 있어? 아, 제발. 아, 이거 왜 끊어놨지, 진짜. 이거 왜 끊어놨죠, 저? 와, 저는 진짜 양심 고백하자면 진짜 내 점은 가볍게 이길 줄 알았어요. 내 점에 이렇게, 뭐, 내 점에 온갖 충격에. 이거 근데 내가 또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진짜. 아, 이거 왜 끊어놨냐고, 진짜. 아, 일단, 일단, 포기하지 말자. <clears throat> 할 때까지 해보자. 아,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, 일단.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생각하면서 둬서 일단 그 사과의 말씀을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이렇게 한 집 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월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인공지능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인가? 아, 몰라. 죽었나? <clears throat> 나 죽었니?
나 죽었니? 까따고야. 기권, 다 기권패 처리가 됐어요. <clears throat> 그걸로 나 죽었어? 그걸로 나 죽었으면 뭐 할 말 없지 뭐. 저 죽었어요, 시청자분들? 아, 그래, 마지막으로 여기만 좀 더 수읽기 열심히 해보자. 여기 마지막 승부처인데. 그러게요, 제가 좌하를 왜 안 받았을까요? <laughs> 오님, 참고로 그건 아닙니다. 그 제가, 제가 진 거지 다른 프로들이 지는 건 아니에요. 아니, 아니지, 아니지. 저 아직 안 졌어요. 저 아직 안 졌습니다. 아니, 본 거 같은데? 단수 치면. <laughs> 아니, 아니. 아, 저 안 졌어요. 안 졌어요. 아, 되는 거 같은데? 아, 몰라. 아, 몰라 하고 둘 때가 아닌데. 야, 그거는 또 생각 못했지. 그건 생각 못했지. 아, 진짜. 왜 그러는 거야, 나한테. 아니에요. 이거 못 살았어요. <clears throat> 왜 못 살았냐? 이걸 끊고 찝고 이렇게 단수, 단수 치고 여기 웅크리면은 오궁도 하거든요, 지금. 띠띠띠띠띠. 이거 지금 수상전이에요, 여러분들. 이제 빠르게 두고 개가 해볼게요. 얘, 이 카타고 던지는 기능이 있나? 카타고 던지는 거 없으면 빨리 두고 개가 해볼게요. 아, 내점 정치수 아니, 아닌 것 같아요, 사실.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뭐 하루 종일 고전해놓고 할 말은 아니기는 한데. 아, 사고뭉치님 저한테 신청하셨었는데 그때 못 두셨어요? 그러면은 이거 끝나고 한수 하실까요? <clears throat> 어? 신비로운 세상님하고도 한수 할까요? 멀리서 지금 보고 계시는데 그래도 카타고랑 십오 초로 두면은 뭐 그냥, 그냥 박살나지 않을까요? 지금 이렇게 막 생각하면서 도도 시원치 않은데? 완전 박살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다 뒀네요. 이제 개가 신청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열 집 좀 넘게 이겼네요. 이어. 그래, 개가하자. 열두 집 이겼네요. 아, 진땀승했다. 진짜 네 점에 진땀승했다. 원래 지는 바둑 지는 건 아니었을 것 같기도 한데.